아자둘가자셋가자하자셋 응. 아자, 응. 아자, 아자, 하자 응. 아자, 두개더두개더 응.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laughs> 야 너네 둘이서 땡기고 밀고 오케이. 다 하고 야 지금 오늘 성엽이를 초대해서 같이 가슴운동 하고 끝나고 이두까지 해보는 걸로 하고 정기가 지난번에 그 갔을 때 친절하게 부스터를 타줘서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형이 구슬, 부스, 구타준도록 할게. <laughs> 너가 타준 거에 비해서는 좀 비루하긴 한데, BCA 글루타민, 프리오카웃 아르기닌, 크레아틴이 정도면 될것 같고, 얘는 혹시. 뭐 돼, 뭐 어디 돌아다니다가 샘플 필요하면 먹어. 프리오카웃 <laughs> 부스터 샘플. 성현이는 지금 보니까 도시락 통에 운동 전, 운동 후. 아, 운동, 공개할까요? 어, 공개 한번 해줘. 이래서 빌더들이 어디 다닐 때 힘들어. 네, 아, 맞아요. 원래는 이렇게 딱 이렇게 와 이렇게 딱 운동, 이제 전, 운동 전, 중, 중, 후 마실 거를 후. 물까지 타왔어 나 그게 아, 너무 신기한 거야 다 따로 타왔어요 물까지 탄 이유는 뭐야? 아, 그냥 빨리 호로록 하려고 아 진짜? 네. 와너 혹시 이전 식단에 양파였니? 예와숨쉬다가 양파네 <laughs> 제가 이거 마이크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양파를 막... 챙겨 먹은 이유가 있어? 맛있어 맛있어서? 네. 너 지금 다이어트 식단 해? 네아 진짜? 그 마침 여러분 마이프로틴 마쿠 데란이 지금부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들어가서 추천인 코드 할인 코드 사용해서 구입해 주세요. 해주세요. 자 <laughs> 성엽이랑 하체 운동하고 운동에 대한 이 마인드 자체가 완전 바뀌었거든. 원래 내 스타일. 원래 막 히... 수축하고 막 이런 스타일도 좀 끌고 가면서 한 번씩 바꿔서 쓰려고. 그러니까 루틴 한 번은 너처럼 하고, 루틴 한 번은 원래 나처럼 하고, 약간 이렇게 가는 중이야. 어떻게 생각해? 어, 좀 좋은 것 같아요. 같아? 왜냐면 이게 이 운동 프로그램의 결정적 치명적 단점이 어. 자비스가 없으면 운동. 아, 운동이 아니 야, 그래서 내가 여기 파트너 구했어. 아, 진짜요? 어. <laughs> 제가 내 파트너가 <laughs> 성엽이 덕분에 너가 형이랑 운동할 수 있게 된 거야. <laughs> 성엽이 채널에 올라간 제 영상 꼭한번 봐주세요. <laughs> 내가 한몫에 있어. 맞습니다. 나 진짜 한 180분 이상 봤거든. <웃음> <웃음> 내가 한 180분 이상 봤어. 가봅시다. 그냥 너 평소에 하던거한번 따라 또 해보고 싶어서. 아 오늘 또 자비스 루틴. 인클 어. 프리 먼저 한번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야, 비말 프리. 조심해야 돼. 비말 조심해야 되는데 비말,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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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말해, 비말 조심해야 돼. 비말 비말 조심해. 또 괜히 또저 때문에 도핑 걸리면 보호대를 어. <laughs> 깜빡하고 안 차서. <laughs> 빨리 아, 잘. 또 카메라 구도에 맞게 또써 있어야 돼. 정기가 몇번 혼났거든요, 저한테. 네? 아니, p d 님이 저기서 찍고 있는데, 쥐가 일로 와서 여기 다 가리니까. 우리 정기는 자세보다는 얼굴 위주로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사실 자세는 별로 볼게 아, 없거든요, 구독자들이 지금. 원하는 아, 게. 아. 또 아, 또 하필 양말은 또 어디서 또 그런 거 신고 온 거야, 너? 이거 정이 몇 킬로까지 들어? 120까지는 할 거야, 아마. 이렇게 얘기해놓으면 되겠죠? <laughs> 원래 썸리스 그립은 그 대부에서는 진짜 혼나거든요. 근데 이걸 바꾼 이유가 전환이 터지고 나서 아... 어, 아 힘이 안 들어가지고 가 아, 전환 터지기 전에는 썸니스안 잡았어 안 잡았어요 이제. 아 그래 우후. 왜 많이해 왜왜 네? 많이해 아, 오케이 사인 안 해주셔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진짜로 몇개나 별로 나 혼란스러워서 그래. 아니 진짜 그 정도야. 한 일곱 개, 다섯 개, 일곱 개 사이. 아 다섯 개, 일곱 개야? 다섯 네, 개 네. 언더 아니었어? 아 어, 아까 빈봉은 다섯 개. 아 근데 전기도 진짜 힘이 좋다. 근데 이렇게 잡는 게 좋아? 아니면 뭘 추천해? 네가 이 전화는 터졌지만 네. 썸네스가 좋아 오보가 좋아 네, 저는 중량칠 때는 어. 확실히 오보가 오버, 좋아요 중량칠 네. 때는 오버가 가슴에 뭔가 느낌을 실을 때는 썸네스도 썸네, 나쁘지 않더라고요 맞지? 네. 나도 최근에 썸네스로 바꿨거든요 <laughs> 아씨 깔끔해 깔끔해 항상 궁금했거든요. 어. 아니 우리 대보식으로 운동을 하면은 어. 그 프로에 있는 친구들이 그 본인 스케줄을 소화를 못해요. 아 운동만 해야 되는데 얘는뭐 엑스포도 가고 뭐 사인회도 하고, 그치, 그치. 뭐 어디 비즈니스 미팅도 가는데, 어. 일단 뭐 기본적으로 하루에 한3 분의 1은 대보식이면은 어. 일단 운동 시간으로 빼야 되니까 네. 뭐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짧게 할까 짧게 하다가 도리안 H가 쓰던 방법인데 어. 히트 프로그램이요 어. 앞에 세트에는 진짜 몸풀기로만 딱 하고 본 세트 하나. 오라고. 하나에 오라고 네. 두번째 오케이 <목소리> 하나 <목소리> 네. <목소리> 셋. 순서를 전기 너무 타라한 이유가 너는 무게 따라가는데 나를 못 따라가니까. 정기 어떻게 하다 이렇게 센 캐릭터 같지. 원래 저희, 저희 차례에서 그런 캐릭터가 아니었거든. 나 진짜로 안 하는 줄 알았어. 야. 진짜 약한 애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약하네. 그러니까 약만 하는 애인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어 <넷. 웃음> 야. 어, 얘, 얘다된것 같은데? 오케이. <laughs> 딱 처음 한 개를 해봤을 때어아 어, 이거 느낌이 잘못된 어 너무 무거운데라는 느낌이 안 들잖아요. 어. 과감하게 중량 올려. 아 그래? 네, 저는. 실패 지역까지 하는데 네네. 한 개가 굉장히 무겁다는 느낌이 안 들면 네. 올린다고. 네. 딱 했을 때. 대박이다. 아 이거 살짝 아 느낌 안 오는데 하면 바로 왔고요. 어. 아 그래? 너무 세트 수가 많아지거든요. 둘, 뚝, 일, 일. 자, 세, 오케이, 자, 네, 자, 다섯, 에이. 자, 여섯, 아, 와씨. <laughs> 야, 너, 양파냄새, <목소리> 씨. 와. 자. 보유야! 아, 여섯. 와. 잘한다. 양파냄새 <목소리> 좋아? 아, 진짜로? 양파냄새 나? <목소리> 네, 나요. 나 너, 몰랐지? 너 마이크 물어내. <laughs> 형, 이거 처음 들어봐. 너와 함께라면 할수 있을 것 같아. 아, 하나, 둘, 셋. 어? 되고 있어. 야. 우와, 간다 오케이, 가자! 우와! 우 세게, 와 전동 서서 봐. 두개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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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우 아, 마지막, 마지막. 으어. 받는 우만잘 받았다가, 와 우와! 세 네! 전환 터진 이후로 제가 뽑는 게 무서워서. 아, 좀 틀어야 된다. 어, 나 너무 갔다. 어. 자. 오! 오! 고 오! 오! 자 네. 아, 이쪽으로 갈수 있어. 그치, 지제너 등, 등지고 있지. 하나. 둘. 쩝! 그렇게 내려온다고? 그게 돼? 그게 돼! 내려, 내려, 내가 해볼게 진짜 양파에서 많이 나긴 난다. 내가 가까이 가니까 많이 난다. 우리가 보조 같은 거 많이 해보잖아. 전기 약간 팔로 누르는 거 같은데? 주동근을나고 다른 근육을 쓰기도 유명해. 아니, 근데 형이, 이... 아니, 나 꼰대 같아서 얘기 안하거 자, 둘 돌, 리 자, 아, 굿, 오케이, 이즈이즈이즈 음. 아 좋다 음. 음. 여덟 와아씨 음. 18개 했어 18개 했네요 <laughs> 야. 아 이렇게 고반목도 하는구나 예고데고대 네, 네. 달라서 어떤 방향이든 오라아숨 쉬라고 여덟 <웃음> 아홉 호 <laughs> 그래서 신쉰거 아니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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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템포 떨어졌다 싶으면 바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가, 아. 오, 아웃, 어떠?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하나 더할수 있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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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하나, 하나. 야씨몸 풀어? 아, 일단 간좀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어. 또 음식도 간이 맞아야 되거든요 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자두 장부터 일단 한번 가보시죠 내가 그동안 아, 이렇게 가벼운 무게를 내가 왜 했지라는 그, 생각이 딱 들었어 딱그 스타일 바꾸니까 그러면서 이제 몸이 점점 연비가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어허허허. 먹는 섭취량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아. 네. 그게 그래, 내가 6월 초에샵이야 그래서 네. 다이어트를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었는데 약간 이렇게 바꾸니까 다이어트하기가 좀 아까운 거 있지. 아깝죠. 약간 이런 네. 식의 운동을 좀더 하고 싶다. 음. 오 이거. 어, 좋아. 오 좋아. 어, 명품이었어. 음. 오케이. 그리고 브랜드는 어디 건지 아까부터 계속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포커스인가? 저는 얘가 기도가 어디로 확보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 몸통 위에 바로 머리 달려 있는 거 같지 않아요? <laughs> 괜찮아, 여자친구 있는데 뭐. 오케이. 그만하라고? 어우 네. 진짜? 충분하본세트를 어, 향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얘기니까 더 올라가는 얘기 아니야 중량을 그 실패 지점이라는 게내 뇌에서 느끼는 실패 지점과 몸이 느끼는 실패 지점은 다르다 내 몸이 느끼는 실패 지점은 아직 한참 저 멀리 있어 본인 채널에서도 안 알려주는 운동 정보를 여기 와서 알려주는 거야 제 채널에서 운동 관련된 정보를 얘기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맛있는 그러니까. 대사들은 다 자베스 자베스 투투투투투 어디? 셋둘 오, 케이알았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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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나, 오, 나, 오, 나, 오, 나, 오, 나, 오, 으아아으아장난는게 <laughs> 아니야 무게 봐 이게 세자시켰어 오케이 본세트 <laughs> 본세트 본세트 바로 들어가 아. 아 아, 내가, 내가 있어, 내가 있어, 내가 있어. 내가 있어, 여기 야. 내가 있어. 팔이 안 펴질 때까지, 때까지, 안 펴질 때까지. 안 펴질 때까지. 다섯 개, 다섯 개. 하나, 아. 아, 둘, 가자, 음. 아, 세 개. 가자, 셋 개. 나두개 더, 두개더 마지막, 마지막. 음. 오케이. <laughs> 야, 너네 둘이서 땡기고 밀고 오케이. 다 하고 야 지금. 기구 하나로 지금 세 가지 운동하는 거보셨어요 가슴 등, 스쿼트. 햇두고. <laughs> 우와, 무겁다, 씨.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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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플라이 갔어. 땀나면 버트리인데 망했어. 망나고 있었다아 20을? 네. 난 이거 2.5kg 키고 해. 야, 이게 타라사 제품이 네. 가죽이 네. 페라리에 들어가는 거래. 야, 안올라 가는데? 무겁다니까요. 무... 아! 아. 아. 오케이. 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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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이건 이건 한 세트만. 한 세트만. 오케이 좋아. 난 방금 보세 트한 거야. 보세 트한 거야. 이거 이제 무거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러긴 했어요. 꼭 하지 말라 고 그래도 꼭 해봐야 돼. 와 <laughs> 아, 깜짝 놀랐지. 근데 이게 약간좀 <laughs> 달라. 이것도 대접 또 이게 청소에. 둘! 아, 힘 남았어. 어, 남았어. 가벼워, 가벼워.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자, 더 가자. 힘들어 하지마, 힘들어 하지마. 그렇지. 어, 넷. 자. 하나 세개더 하겠다. 어, 세개더 하겠다. 5. 5. 어! 아. 다섯. 여섯. 오케이. 일곱. 아! 아. 어. 하나. 굿. 둘 음. 어? 소희 아사 어사아나아거아나 이거 못하겠어 왜요 왜요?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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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런 피지컬 어찍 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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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사람 피지컬은 진짜... 최고다,쩐다, 막좀 대단하다 이런 사람이 있서 소개를 해달, 래 추천해달래. 아. 성현비가 생각나서 너를 추천을 해줬어. 그래서 연락이 간거래. 저 얼마 전에 어. 그 어떤 외국인분이 스포엑스에서 어. 어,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어. 어? 아, 사진 딱 찍었거든요. 어. 스토리 김강민 태도 좀. <laughs> 오이씨 아. 시즌2를 한다 네네 섭외가 들어왔어 네네. 할 거야? 저 음악 게임 시즌2를 나오려고요 <laughs> <laughs> 가서 뭘 해보기도 전에 집에 와가지고 그럼 게이블 플라이 같은 거 하나만 하고 2분 그래. 넘어갈까요? 그래 그래 아. 야그 아니 진짜로? 가슴 끝이야? 플라이 하나더못 하셨다니까 원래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진짜 이렇게 하면 끝이야? 네 세트도 거의 본 세트 한 번씩밖에 안 했는데? 네네네초 집중해야 돼왜이 세트 끝나면 난 다음 세트가 없다 아자우 아. Sitt. 아니, 아니. 아, 그럼 내가 지금까지 운동 잘못했어. 깜짝이요 내가 너무 많이 했어. 그러니까 하는 거 보니까. 네. 내가 너무 많이 했어. 너 스타일대로 한다고 했는데. 네. 어떻게 하셨어요? 이런 식의 운동을 한 7가지? 등 같은 경우에 이제 가지수가 조금 많은데, 저도. 내가 그 얘기 물어보려고 했어. 네. 성환이도 본 네. 세트 12세트를 한다 그러더라고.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와서 등 운동을 했는데, 네. 한 24세트를 하는 거야. 네. 너 어떻게 된 거냐고, 왜 이렇게 네. 많이 하냐고. 그랬더니 등 같은 거는 많이 한다. 네. 등은 저도 조금 부위가 다양하니까. 그니까꾸니 그치 똑같은 아, 얘기를 했어. 아, 운동을 얼마 안 한다. 근데 매번 다음 운, 운동할 때는 이제 서로 바꾸죠. 아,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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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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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까니각났다일 아니, 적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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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운동할 때 내가 얼마만큼 했던 게 기억이 나야 되니까. 그치. 내가 사실 케이블 크로스, 아, 나 진짜 내 채널에서 알아야 <laughs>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이게, 이게 사실 되게 어려운 운동이에요. 어, 이, 흉추의 위치가 이렇게 변하면 안 돼. 이게, 이게 딱 고정된 상태에서 이게 특히 이완하고 이렇게 움직일 때 이게 어려워. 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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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런 꿀팁을 알려주다니. 이 고, 고 포인트. <laughs> 그래서 이제 할때 엄지손가락을 가슴팍에 딱 대면은 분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알수있어 상대방이 어, 엄지손가락 여기다 가슴에 대봐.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보통 이게 떼지거나 이게 움직이면 안 돼. 어. 뭐 상대방이 체크를 해줘야 돼. 음. 그러니까 너가 딱 하는 거 봤을 때 음. 보여. 그게. 아, 슝슈이 씨가 움직... 앞뒤로 지금 움직이지 않게 하나. 어제 아, 떼도 돼. 어, 되는 거니? 떨사와. 그래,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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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이제 이쁘게 움직이니까 보이는 거. 음. 그렇지. 네. 하자. 아니 아니야? 다시 손자안 아, 되잖아. 아싸. <laughs> 어. 어, 이거, 모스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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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아 이거, 아거 이거, 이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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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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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썸네일 괜찮아. <laughs> 어, 근데 수건 섞였는 것 같은데? 응? 어? 와, 무, 무겁네. 큰났네. 일 근데 이거 신경 쓰잖아요. 이안까지막 자극 되문에 달라요. 하나, <laughs> <아니야>! 야. <laughs> 썸네일 하나 나왔다 이거. 야. 가. 와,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이도하러 가시면 됩니다. 이두. 와, 아. 와 이거 한번 해보세요. 여기 이제 흉수가 움직이면 안 되고, 고정시킨 다음에, 그대로. 애들 물을 안 챙겨가네? 어디를 가는 거지?